지우겠습니다. 스케치 마무리. Right 평면, Right 스케치 복사, Right 클릭, Right 클릭, 붙여넣기, 클릭, 스케치 편집, Right 클릭, 분해. 지우겠습니다. 클릭, 0.1 변경, 형식 노란색으로 변경하겠습니다. 스케치 마무리. Right 스케치 더블 클릭해서 기존의 서클 지우겠습니다. 클릭, 스케치 편집, Right 클릭, 삭제, 스케치 마무리. Top 스케치, 복사, Top 평면, Right 클릭, 붙여넣기, Right 클릭, 스케치 편집, Right 클릭, 분해. 파란색 부품입니다. 우리가 참조할 부품은 필요없는 스케치 지웁니다. 클릭, 노란색 0.1, 스케치 마무리. Quick Access toolbar에서 업데이트 합니다. 저장하기, 드래그 아래로 내리겠습니다. 지금 현재 상태에서 메뉴 항목으로 복귀하겠습니다. 축소 2번 Right 클릭해서 가시성 끄겠습니다.
표현 확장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유닛 5번 작업 중에 있습니다. 기존의 부품은 하나 작업했고, 유닛 5 더블 클릭 하겠습니다. 지금 현재 상태에서 클릭, 스케치 편집 모드로 들어왔습니다. 빠져나와서 작성 패널로부터 돌출. 지금 보시면은 그 많은 element들이 있기 때문에 계산하는데 시간이 소요가 됩니다. 그래서 작업하는 요령, mechanical에서 간략히 정리를 한 다음 가지고 오거나 프로그램에서 자체 형상 투영을 한다든지 구성으로 변경한 다음 간략하게 해서 작업을 하는 게 낫습니다. 마우스 포인터를 가지고 가면은 이렇게 활성화되는 걸 알 수 있습니다. 단 여기에서 일일이 클릭을 해서 변경한다는 것은 사실상 좀 무리입니다. 취소하겠습니다. 클릭, 스케치 편집, 라이트 클릭. 우선 이 스케치들을 활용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스케치 마무리. 하나, 둘, 세 개입니다. 기억을 하시고 가시성 끄도록 하겠습니다. 스케치 17번 사용자께서 작업하시는 스케치 이름과는 조금 다를 수가 있습니다. 복사, Top, 라이트 클릭, 붙여넣기, 클릭, 스케치 편집, 평면도 보도록 하겠습니다. X, Y 방향 주의하시고 라이트 클릭 분해하겠습니다. 필요 없는 부분은 지우도록 하겠습니다.
스케치 마무리하고 부품 5, 이 부품을 열어서 작업을 하겠습니다. 그리고 왼쪽 조립품에서는 Front, Top 스케치까지 가시성을 켜도록 하겠습니다. 클릭, 스케치 편집, 전체 선택합니다. 기본값 노란색 0.1로 변경했습니다. 평면도 보도록 하겠습니다. Right 클릭, 분해, 기본, 특성 복원, 반영이 안 되네요. 다시 한번 하겠습니다. 형식, 기본값, 노란색 0.1 변경했습니다. 필요없는 부분 선택을 해서 지우겠습니다. 스케치 마무리하겠습니다. 삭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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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케치 마무리. 돌출 명령 실행해 보겠습니다. 취소, 전체 등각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돌출 깊이는 지금 현재 보이는 이 높이만큼 돌출을 실행할 겁니다. 도구에서 검사 탭에서 거리 12mm입니다. 우선 앞쪽에 스케치 가시성 켜겠습니다. 작성 패널부터 스케치 15 더블 클릭하겠습니다. 스케치 마무리, 라이트 클릭, 가시성 끄겠습니다. 왼쪽 view 보면서 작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작성 패널로부터 돌출 클릭, 화살표 드래그해서 방향을 바꾸거나 바로 엔터 12mm 새 solid 확인합니다. 업데이트 해보겠습니다. Solid가 여기 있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기존의 solid 이동하겠습니다. 부품 7번입니다. 유닛 5번 폴더를 하나 생성하겠습니다. 라이트 클릭, 새 폴더 작성, 유닛 5 underbar assay 드래그해서 이동합니다. 유닛 5번 라이트 클릭해서 가시성 끄겠습니다. 거리 측정합니다. 여기까지입니다. 클릭 615.5mm 측정한 값 복사합니다.
Right click, 가시성 켜겠습니다. 작성, 수정 패널로부터 본체 이동 클릭합니다. 0, Z축, negative 115.5mm 적용, 종료, 업데이트 하면은 이렇게 추가된 걸 알 수 있습니다. 예, 클릭, 정면, 이렇게 잘 추가되었습니다. 여기서 캐드에서 보시면은 지금 소켓 볼트와 그리고 counterbore hole이 작업되어 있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지금 dimension 치수 확인해 보겠습니다. 사이즈가 틀리네요. Counterbore 하나, 둘, 셋, 네 개부터 먼저 작업하겠습니다.